안녕하세요, 화천일기입니다. 오늘은 열무를 이제 전부 어, 어, 수확할까 합니다. 얼갈이 배추는 이제 어, 큰 것만 일부 섞어서 같이 이제 열무하고 섞어서 어, 겉절이를 한번 어, 담아볼까 합니다. 지금 열무하고 얼갈이를 이제 저희가 씨로 파종을 하고 어, 심은 지가 이제 그 한 사십일, 이 일 정도 어, 지금 됐는데요. 지금 이 시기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열무도 어, 지금 이제 예, 뽑아가지고 이제 요 정도 이제 자랐고, 좀 더 큰 거에 크게 자란 것도 있고요. 좀 약간 작게 자란 것도 있는데, 한 뭐 큰 거는 삼 등분해서, 작은 거는 한, 한 이 등분해서 어, 잘라서 이제 겉절이를 하면 되겠는데요. 지금 저희는 이제 약을 이거 하나도 안 쳤습니다. 약 그냥 어, 물만 주고 어, 키운, 키웠는데, 좀 더 지나서 수확하셔도 되는데, 그것 좀 시간이 되면은 크면은 어, 열무가 질깁니다. 아, 질겨서 한 사십 일 정도가 적당하게 예, 큰 것 같습니다. 연하고 이제, 그래서 지금 상태를 보시면은 연하게 이제 잘, 잘 자란 것 같습니다. 이제 얼갈이 배추를 좀 섞어내, 어, 섞어냈어야 되는데, 좀 바쁘다 보니까 이제 섞어내질 못하고, 상태가, 어, 이거는 좀 더, 어, 제, 제 모양을 이제 갖추려면은 이제 좀 더 커야 되겠습니다. 얼갈이 배추도 제가 이제 이렇게 뽑아봤는데요. 이제 얼갈이 배추 모양을 이제, 아, 지금 이제 갖추고, 어, 자라고 있습니다. 얼갈이 배추는 약간 이제 벌레 먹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솎아내서, 어, 키우면은 이제 통풍이 잘 되고, 그러면 좀 더 잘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부, 열무는 전부, 어, 오늘 다 수확을 하고요. 갓을 살짝, 어, 가른 다음에, 어, 다시 열무 씨를 이제 파종해서, 어, 다시 이 차 열무 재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이제 제가 이제 찍어 올렸었는데요. 층층파, 삼층파, 삼동파라고 하는데, 지난번에 영상에서는 전부 그 아들과 손자손을 전부, 어, 따서, 아, 지금은 상태가 이런데요. 이 파를 밑둥에서, 어, 잘라 드시고, 이렇게 며칠 지났더니 전부 이렇게 싹이 금방금방 올라옵니다. 그래서 밑을 키워서 다시 올라오는 거는 다시, 어, 잘라서 이제 드시면은, 어, 됩니다. 아, 금방 올라옵니다. 열무 다 수확하고요. 아, 씨를 이제 파종해서, 어, 직파해서 다시 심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